윤석열 같은 사람들 좀 두렵지 않으셨어요?
두려울 건 없죠. 제가 올해 이제 사십이 년 차예요. 데뷔한 지가 할 만큼 했고 뭐 살 만큼도 살았고 괜찮아요.
아, 음. 음.
저는 괜찮은데 이제 후배들한테 점점 더 엉망이 되는 그 상태를 물려줄 수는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작년에 총선 때도 본격적으로 나서서 안 소장님도 전국 같이 다니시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저희가 총선을 크게 이겼잖아요.
아, 네, 네.
이겼더니 제가 이제 하기로 이미 얘기가 됐던 드라마들, 영화 뭐 이런 것들이 하나씩 이제 어 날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.
아, 어,
그때 여전히 저들의 정권이니까 잘 끝냈다고 난 이제 난 내 자리로 돌아간다고 딱 돌아갔는데 갈 데가 없어진 상황이 됐죠.
아, 아,
그러니까 막 이제 제작자들도 겁나고 뭐 이제 투자자들도 겁나고 하니 어 당연히 세무조사 들어오지 않겠나 하는데 대선 전에 회사를 나왔어요.
음, 예.
괜히 뭐 잘하고 있는 회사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해가지고 그만뒀죠.
아,
회사 나와가지고 소속사에서 그래서 뭐
음. 음. 아이고, 그럼 지금 소속사 없, 없으신 거예요?
아니 뭐 저희는 상, 저 상관없어요. 어차피 소속사에 있어도 어차피 연락도 안 하죠.
아, 아.